안녕하세요. 본마인드의 정윤주 작가입니다. 오늘은 목차를 쉽게 잡는 방법 두 번째, 독자의 고민 해결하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목차를 쉽게 잡는 방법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독자 설정을 통해 원고와 목차의 윤곽을 잡기만 해도 글이 꽤 선명해져요. 안경 없이 살다 안경을 선물 받은 기분이라고 할까요? 하지만 이 정도로 세부 목차까지 잡기는 쉽지 않은데 독자를 설정한 진짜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. 독자의 고민을 해결할 때 목차가 완성돼요. 가장 힘들게 쓴 첫 책을 쓸 때 가상의 독자 A를 설정한 뒤 독자가 제 책을 선택하는 이유에 대해 생각을 했어요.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 독자가 내 책을 선택할까? 사람들은 아무 의미 없이 책에 돈과 시간을 들이지 않아요. 책보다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세상이에요. 그래서 아쉽지만 점점 더 독서 인구가 줄어들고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을 구매한다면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? 즐거움, 재미, 공감, 위로, 이해, 희망, 성장, 연결, 소통, 지식과 노하우 습득이 변함없이 책을 선택하는 이유가 될 거예요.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굳이나 책을 선택하는 것은 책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기반으로 해요. SNS, 뉴스와 신문의 기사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공신력이죠. 이렇게 책에 대한 막강한 신뢰를 바탕으로 독자는 자신의 고민을 해결하고 싶어 해요. 독자의 간지럽고 답답한 부분을 긁어줄 때 사랑받는 책이 돼요. 그래서 무엇보다 독자의 고민을 해결할 때 읽히는 책, 팔리는 책이 될 수 있어요. 저는 나는 수면제를 끊었습니다를 쓸 때 이런 고민을 갖고 있는 독자가 제 책을 읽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어떤 고민이었냐면요. 어떻게 하면 수면제를 끊을 수 있을까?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을 알고 싶다. 지금 이 순간 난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혹은 해야 할까? 약 없이 잠을 자고 일상생활을 하는 보통 사람처럼 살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나? 약을 끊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? 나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이 또 있을까? 수면제를 끊은 후 불면증에서 벗어나 보통 사람처럼 잠을 잘 자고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까?
수면제를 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? 혼자서 감당할 수 있을까? 독자의 고민을 적으면 저자는 고민에 대한 답을 적어야 해요. 바로 그 고민과 그에 대한 답이 목차가 돼요. 그래서 독자의 고민은 많이, 다양하게 적을수록 도움이 돼요. 물론 쓰다 보면 비슷비슷한 고민을 쓰게 되는데 이 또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비슷한 고민 가운데 가장 핵심적이고 주고 싶은 답을 쓰면 돼요. 이처럼 독자의 고민을 치열하게 파악하고 해결할 때 목차가 완성되면 물론 선택받는 책이 될 수 있어요. 질문이 있어야 답을 할 수 있죠. 아무도 질문하지 않는데 답을 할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가상의 독자를 설정하고 설정한 독자의 고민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그에 대한 답을 쓸 때 원고는 물론 세부 목차를 세울 수 있어요. 독자는 내 책을 왜 선택할까요? 내 책은 독자의 어떤 욕구를 충족할 수 있고 어떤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지금 바로 작성해 보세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